오늘의 영자신문 읽어주는 강의는요, 지난 3월 17일자입니다. 한 달이 넘었네요. 그죠? 꽤 됐죠. 예, 이건 좀 오래된 기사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설이 아니라 코리아타임즈 여행란에 있는 기사를 이제 발췌해서 올렸습니다. 자, 어디를 이제 얘기한 구간이 요르단의 수도가 암만인가요? 요르단의 수도가요? 요르단에 있는 고대 도시 페트라라고 하는 그런 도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영문에 나와 있는 게 있어서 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올렸습니다. 자, 부제목은요, 제가 이걸 만들었는데요. 요르단 ancient city of Petra demonstrate the ancient Nabateans genius입니다. 그러니까 요르단의 고대 도시, 그렇죠? 요르단의 고대 도시 페트라. 이 사람은 동격 같아요. 이거 그냥 컴마만 쳐도 되는데, 이 고대 도시는 어떠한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Demonstrate는 설명하다니까. 고대인, 나바스테인이라는 고대인의 어떤 천재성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볼까요? 요게 지금 이 페트라, 고대 그 요르단에 있는 고대 도시 페트라에 있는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어디서 많이 봤죠? 예, 이거 많이 봤죠, 그죠? 예, 맞아요. 1989년작인가요? 예, 스필버그죠. 그래서 스필버그 감독이 만들어낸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죠. 인디아나 존스 시리즈 제3편의 Last Crusade입니다. Last Crusade라 그래서 마지막 십자군. 그러니까 이거는 최후의 성배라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이제 그 성배를 찾으러 갔다가 그 십자군, 그러니까 1200년대인가요? 1100년대인가요? 이제 그 예루살렘으로 성배를 찾으러 갔다가 그 예루살렘을 탈환하러 그 7차 원정대인가요? 뭔가 하여튼 뭐 남아있는 그런 그 십자군이 거기서 이제 이렇게 성배를 지키고 있었죠. 자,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이게 뭐 사실인가 아닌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배경으로 했다는 거 이제 보시고요. 한번 여건이 되면은, 시간과 돈이 여건이 되면 한번 꼭 한번 죽기 전에 가봐야 할 곳인 것 같아요. 자, 또 볼까요? 여기 이제 그 멀리서 본 거, 그죠? 닥터트 사람들 멀리 본 그 페트라 옛날 모습입니다. 큰 적만 남아있죠? 기둥 그런 것만 남아있어요. 그죠? 또 뭐 있나요? 이런 거 있네요. 그죠?
자, 또 볼까요? 자, 요게 이제 영화 포스터입니다. Last Crusade를 이렇게 있죠. 이걸 최후의 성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십자군, 뭐 성전이라 뜻도 있습니다. 뭐 성스러운 전쟁인가? 요거는 이제 당시에 나오는 이제 모든 이게 뭐 해리슨 포드인가요? 숀 코네리고, 그 사람 제가 잊어먹었네요. 한 많은 사람들이 나왔죠. 자, 볼까요? 자, 내용을 한번 보세요. 자, 내용입니다. 자, here this is gate to the monastery입니다. Monastery예요. Monastery라고 발음도 하겠지만 monastery입니다. 자, 여기 이것은요, 어떠한 문이라는 거죠. 수도원의 어떠한 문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가장 아름답고 유명한 기념품이죠. 그렇죠? 페트라의 가장 유명하고 아름답고 유명한 기념물에 인 수도원의 관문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는 거죠. 라고 아브라함 마셸라, 올해 48세에 요르단 원주민이에요. 그리고 페트라에서 태어난 거예요. 요르단 사람이면서 페트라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브라함 말은 48세가 말을 했다는 거죠. 자, 그는요, works 20년 동안, 그렇죠? 이 고대 도시의 가이드로서 이렇게 일해오고 있다라 그럽니다. 48세인데, 요게 올해 금년 3월 17일자 기사니까요. 아마 이 기사를 쓴 기자가, 뭔 것 같아요. 자, 그는 어떠한 것을 이제 가리켰죠. Point out은 이제 지적하다는 지만 이건 이제 가리킨 겁니다. 어떠한 통로를 가리켰죠. 그렇죠? 어떤가 1km 정도를 지나는 거죠. Trail이라고 하는 것은 코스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떤 길을 이렇게 따르고 지나면요, 이런 통로를, 좁은 통로를 이제 가리킨 거죠. Red, rose red는 장밋빛이에요. 장밋빛이 들어오는 건가 봐요. 이게 시크가 이게 같은, 이게 참 제가 해석이 잘 안 들어오네요. 묘사가 안 되는 거죠. 제가 직접 여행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winding이 이제 그 구불구불한, 요거는 rock는 바위니까요. Gorge, 미국 발음은 gorge라고 해서 요 R 발음을 L을 하더라고요. R을. 근데 미국 발음, 영국 발음은 gorge, gorge 그래요.
해도 그때는 다 알아듣더라고요. goes나 gold를. 자, 구불한 협곡이죠. 100m 위로 쭉 상공으로 이렇게 쭉 쏟아 올린 그런 구불구불한 협곡 또는 장밋빛으로 이렇게 어떤 스크를 통해서 한 1km 정도를 이렇게 따라 이렇게 지나가면요. 좁은 통로를 가리켰다는 거죠. 그러면서 يلا يلا, يلا는 아마 아랍어로 아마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인가 봐요. 라고 그는 이제 말을 덧붙였다랍니다. 자, 또 볼까요? 자, with facade입니다. Facade. 예, facade예요. 정면입니다. 정면. 폭이 30m에 높이가 43m에 이르는 이러한 그 정면을 보면 정면에 그 수도원이죠. 그 수도원의 그런 그 정면과 폭과 높이가, 폭과 이 높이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것은 이제 아랍어로 에드델리 이런 그 수도원인가 봐요. 자, 그것은 어떠한 것을 스스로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 계곡이죠. 슬로우 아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열리는 거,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확실하게 계곡으로 이렇게 드러났다는 겁니다. 자, 어떤 거니 carve out of the rock in the early first 1세기 초에 그 바위에 이렇게 암각되어진다 그러죠. 암각. 그러니까 새겨졌다라는 그럽니다. 그렇죠? 예, 새겨졌다는 거예요. 그것은요, 웅장한 그런 기념품은요, 어떤 무덤이라는 거죠. 나바테아인 왕인 아레타 4세와 그의 아들 말코 2세. 그러니까 그의 아들, 그렇죠. 나바테인의 이 사람이 4세인데 그의 아들 말코 2세. 손주인가요? 좀 이해가, 이거 조금, 이 족보 관계가 잘 이해가 안 가네요. 그러면 5세 돼야 되지 않나요, 이게? 아레나 왕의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어떤 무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떠한 것을 represent죠. Represent입니다. 그죠? 예. 어떠한 그 공학의 순수성이죠. 아, 천재성입니다. 그렇죠? 고대인들의 어떠한 공학의 순수성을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대표한다 그러니까 표현한다는 라고 말라시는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자, 페트라라고 하는 말은요, 그리스어로 바위를 의미한다 합니다. 그렇죠? Petra, which is Greek, means the rock. Is the 고대 ancient capital city. 그죠? 고대 수도였다는 거죠. 아라비아 nomads라고 하는 건요, 유목민이에요. 나바이스타로 이렇게 알려진 아라비아 유목민들의 어떤 고대 도시였다랍니다. 페트라는.
이것은요, built in 뭐 2000년 전, 그렇죠? 2000년 전에 그것을 세웠다라는 겁니다. 나바테인들이 페트라라는 도시를 2000년 전에 세웠다 그럽니다. 어디에다가 extend 이 광활하고 이 황막한 요거는 desert라고 발음하셔야 됩니다. Desert, 그죠? 사막이니까. 그죠? 사막입니다. 사막은 desert지만은 뭐 버리다. 그렇다면 desert라 그러죠? 예, desert. 이런 이 삭막한 광활하고 넓고 이렇게 삭막한, 그죠? 이러한 사막의 한 중심에다가 2000년 전에 그런 페트라는 도시를 건설했다는 겁니다. 어딘가 여기가 남요르단 지역이에요. 자, located 3 hours south of the Jordan capital. 요르단의 수도 암만으로부터 약 3시간 정도 이렇게 떨어진 곳에 위치했다는 거요. 그리고 홍해와 사해 사이에 이렇게 위치해 있어서 이 페트라는요, prehistoric rock cut, 선사시대에, 그죠? 바위를 잘라낸 그 도시는요, 가장 유명한 archi 뭡니까? Archaeological입니다. Archaeological, 그죠? Archaeological, 그죠? Logical. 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고고학적인 유적 중에 하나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암벽을 이렇게 깎아낸 그런 도시라는 거죠. 자, exotic landscape. 이러한 이국적인 풍경은요, 그렇죠? Authentically라는 거는 확실한이라는 뜻입니다. 확실한, 그렇죠? 확실한 뜻이에요. 이 확실하고, 확실히 어떤 옛날 고대적이고, 또 다른 세계죠. 다른 세계적인 그러한 이국적인 그런 풍경은요, 종종 그 페트라가 할리우드의 어떤 그 영상 제작이죠. 수십 년 동안 영상 제작에 사용해졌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겠다는 거죠. 여기서 see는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는 이렇게 해서 ing 또는 그걸 여기서 원형을 쓸 수도 있죠. 그렇죠? Watch나 observe 이렇게 있는 것들이 이제 지각동사죠. 그래서 이렇게 ing 쓴 겁니다. 그래서 이용되어졌다는 것을 종종 보여주고 있다 그럽니다. 자, 그것은요, 아주 그 수수께끼 같은 고고학적인 도시라는 거지. Archaeological입니다. Archaeological. 그렇죠? 보물을 찾게 하는 것. 자, 스티븐 스필버그의 인디아나 존스 그리고 라스트 성전이죠. 1980년 제작된 거예요. 여기에서 보물을 찾는 어떤 수수께끼 같은 고고학적인 도시라는 겁니까? 페트라가.
자, 그리고 어떻다? Setting the Guy Ritchie Disney live action도 리메이크다. 알라딘에서 어떻게 2019년에 이렇게 상영된 알라딘 만드는 데서 했다 그럽니다. 이때 윌 스미스가 지니, 아마 그 병에서 나온 아마 그런 마술사인가 봐요. 이런 것을 이렇게 설정된 거로 나왔다는 거죠. 다 기억, 어떤 아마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자, apart from its unique geological, 그곳의 어떤 독특한 지질학적인 것은 별도로, 그렇죠? 예, 독특한 지질학적인 것은 별도로 이 고대 도시는요, 아주 비밀스럽고 아주 수수께끼 같은 것을 갖고 있다는 거죠. 덜 알려진 고대 문명이에요. 예? 이런 것을 아주 비밀이라든가 수수께끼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은요, 페트라는요, 1985년 세계 유네스코 문화 유적지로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7개의 아주 wonder, 2007년에 새롭게 등재된 불가사의인 거죠. 세계에 놀랄만한 것 중에 하나였다는 거 이렇게 됐다 그럽니다. 그것이 이제 만리장성이라든가 콜로세움, 마추피추, 타지마할, 뭐 인도, 페트라, 그래서 이제 치첸 멕시코에 있다는 겁니다. 유카탄 반도에 있는 거예요. 거대 예수상은 브라질이죠. 자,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럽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2007년에 새롭게 이렇게 등재된 세계 어떤 문화, 유네스코 세계 유적지로 이렇게 됐다 그럽니다. 한번 죽기 전에 한번 꼭 가봐야 되는데 시간이 만만치 않죠. 돈하고. 자, according to the 말레이시아입니다. 말레이시아의 말에 따르면 이 고대 나바스테인들은요, 페트라에다가 그 도시를 건설했고 거기서 이제 거주했다는 거죠. 이런 나바스테인은요, 어떤 게 master builder라는 겁니다. Hydro engineering은요, 수력공학이죠. 그죠? 그뿐만 성공적인 desert, 사막의 어떤 그 상이에요. A뿐만의 비로소 아주 성공적인 어떤 장인들이 됐다는 겁니다. <coughs> 자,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볼 것은요, 어떤 특별한 뭔가인데요. 뭔가 아주 천재적인 거죠. 라고 가이드는 말했습니다. 말레이시아가 말한 거죠. 자, 어떤 것을 가리키는 거니? 이 바위로 깎아내린 그런 수로는요, 어떻게 따라서 구불구불 canyon과 협곡이죠. 그 산에 구불구불 어떤 그 협곡면을 따라서, 그렇죠? 따라 이 바위를 깎은 수로를 이렇게 가리키면서, 자, 이것은요, 어떻다? Aqueduct입니다. Aqueduct.
이 수로라는 거죠. 이것은 수로들인데 이 수로들은요, 물을요 어디 어디다가 공급한다는 거죠. 관개 작물에다가 이렇게 제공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개 농사법이 이렇게 나온 지 오래된 거예요. 굉장히 오래된 거죠. 그렇죠? 이런 관개 농법이 이제 정착되면서 이 신석기로 이제 곧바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된 겁니다, 이게. 자, 기타 다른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좀 더 앞에서 좀 더 이제 보게 될 또 다른 건요. 사람들이 먹을 어떤 식수를 위하겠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요. From all the way down to the 그 시대, 그 시 자체에다가 쭉 계속해서 아래로 이렇게 물을 끌어당겼다 그럽니다. 당시 대단한 기술이죠. 협곡을 뭐 이렇게 그 수로를 만들었다는 것도 그렇고. 자, the city's hydraulic engineering system. 이 수력공학적인 이런 시스템은요, was the 나바테아인들의 아주 핵심, 생존에 대한 아주 중요했다는 거죠. 그리고 정착하는데 이 황량한 지역에 있어서 살아가는 데서 굉장히 살아가고 정착하는 데서 생존과 이 정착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이었다는 겁니다. 이 물을 관리하는 어떤 그 시스템이. 그리고 언더그라운드, 지하로 이렇게 연결된 파이프와 바위를 깎은 이런 채널, 수로는요, 아주 굉장히 조심스럽게 주의 있게 설계가 되었고 아주 체계적으로 돼 있다는데, 자, 어떤 거니? Collect, 이 빗물과 rain인 비도 있지만 빗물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빗물과 spring water, 샘물이죠. 샘물을 모으고 이런 빗물을 모으고 샘물을 모으는데 이렇게 냈다랍니다. 그래서 그 도시의 어떤 중요한 중심에다가 이렇게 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그런 도시의 주변 일대에다 그랬다는 거죠. 그 safe from evaporation and the enemy invasion. 중발이라든가 중발과 이 적의 침략으로부터 그 도시를 안전하게 지키고 그리고 주변 일대에다가 그 물을 끌어들이는데 했다 그럽니다. 자, from the water management system. 이러한 물 관리 시스템으로부터 여전히 local 오늘날에 현재 지금 사막의 유목민들이 일대가 이제 베두인들이죠. 이러한 그 베두인들에서 아직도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지금 나바테인들이 했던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죠. 이 나바테인들은요, was well fed, 그들의 사람, 그러니까 가축들에게 무엇을 먹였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water, water는 동사가 되면요, 물을 먹이다예요. 동물이라든가 식물에다가 물을 주다, 물을 뿌리다입니다. 작물에다가 물을 뿌렸다는 거죠. 그리고 field, garden 이렇게 뿌렸다랍니다. 그리고 grow, olive라든가 grape, grain, 그리고 곡물이죠. 이런 pomegranate라고 하는 것은 석류나무인데요.
참 보기가 어려운 단어죠. 이 사막 도시에, desert, 이 사막 도시에 이러한 이러한 것을 이렇게 재배를 했다 그럽니다. 자, Nabatean also made. 이 나바테인들은요, 또한 페트라를 무역 교차로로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문화의 중심지예요. 고대 문명 사이에 있어서요, 이러한 이러한 사이로 이렇게 페트라를 건설했다 그럽니다. 만들었다 그래요. Located midway between Arabia, Egypt. 아라비아와 이집트, 그렇죠? 그리고 이 지중해 사이에, 이 중간에, 사이 중간에 이렇게 위치해서 그 도시는요, 중심적인 무역 중심지로서 이렇게 번영했다는 거죠. 어떤 거 아니? Incense라는 것은 향입니다. 향. 이렇게 냄새 맡는 향이에요. 아라비아 반도로부터 온 향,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실크, 그리고 인도로부터 향신료, 그리고 이 그리스, 2000년 전에 그리스라든가 로마로부터 이런 이런 것을 이렇게 거래하는 중간 중심지가 됐다는 겁니다. 이 상업적이고 문화적인 교환이죠. Diverse civilization. 페트라에서 이런 다양한 문명의 어떤 거래죠. 이 상업적이고 문화적인 거래는요, 아직도 그 도시에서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떤 거니? As it architecture, 건축물이죠. 그 페트라의 건축물이 어떻게 동양의 어떤 그런 전통들, 그런 문화들과 헬레니즘이죠. 서양의 어떤 스타일이에요. 이런 것들과 어떻게 섞여 있는가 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그 도시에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건 제가 봐서 문장이 좀 매끄럽지 않은 그런 표현인 것 같아요. 아마 요걸 쓴 기자가 조금 요 문장은 조금 좀 제가 봐서는 좀 원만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나바스틴들은요, 그 미와 예술을 또한 사랑했다는 거죠. 이 architectural. 자, archaeological ruin, 이러한 고고학적 유적들이죠. Unearth입니다. Earth는 지구라든가 땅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게 동사가 되면 땅에 묻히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의 반대말이니까 발견하다는 거죠. 이 고디의 도시에서 발견된 이 고고학적 유적들은요, 어떤 걸 보였죠? 이러한 것들, 이런, 그쵸? 예술과 미에 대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Prehistoric time, 이 선사시대에 이 아랍 종족들은요, 이 wide라는 건 다양한 거죠. 다양한 정교한 보석의 다양성입니다. 금이라든가 은, 청동, 철이죠. 이런 것도 아주 다양한 정교한 보석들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perfume, 이 도자기에 담긴 어떤 병에다가 이제 향수를 이렇게 했다랍니다. 뿐만 아니라 textile art, 염소라든가 이 낙타의 어떤 머리카락인가요? 이런 것을 통해서 있잖아요. 직물인가요? 예, 직물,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었다 그럽니다. 그 지역은요, 심지어 엄청난 양의 이 포도 농사죠. 그리고 와인을 생산해. 포도 재배와 와인을 생산했고, 났다고 그 가이드는 이제 설명합니다. 자, 절정정기의 그 도시는요, 절정기의 그 도시는 약 3만 명 정도의 거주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죠? 살았다니까. 동사는 이렇게 거주하다는 뜻이 있어요. 예, 하우스가 동사가 되면. 자, 그 거주민들은요, 심지어 그들 자체의 어떤 스크립트, 아마 손으로 쓴 문자인가 봐요, 이게. 만들었다랍니다. 그런 것은요, 나중에 아랍 문자의 기초가 됐다는 거죠. 자, 이 정확한 이유, 그 도시의 몰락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요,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몰락한 이유를 정확히 몰라요. 근데 가이드는 말하기를 어떻게 설명하는 거 아니? 그 고대 도시의 번영기가, 번영한 날인가 번영기를 결론적으로 360년에 있던 지진으로 인해서 부분적으로 끝났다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660, 300년이 지난 663년에 아랍의 어떤 그 정복에 의해서, 이때가 아마 662년인가요? 헤즈라라 그랬죠. 아랍의 기원인, 이슬람의 기원인, 여기에 어떤 이제 정족 때문에 그 도시가 멸망을 최종적으로 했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약 한 600년대 초까지 이 페트라가 아마 존재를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1500년, 1400년 정도, 그렇죠? 참 아까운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요르단에 대해서 이제 <laughs> 여행 정보를 제가 강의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가고 싶어요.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